하민아, 나무가
지난 가을 만난 하민이는 좀 특별한 아이였다.
근데 이렇게 노란 잎이 졌어, 노란 잎. 하민이 좋아하는 강아지는 어디 있을까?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수화로 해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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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어 멍멍이야, 멍멍이? 멍멍이 어디 있어? 어. 말은 아직 잘 못해도 수화로 잘 따라하니까 더 요구를 하게 되고 그렇게 이제 소통을 하고 있으니까 덜 답답한 것 같아요.
말보다 수화를 먼저 배운 이 꼬마, 어떻게 된 일일까?
자, 들어가자. 엄마 공부하고 있어.
어, 하민아, 누나 형아 뭐 한다고? 누나 형아들 뭐 하지? 어, 공부하지. 방해하면 안 되지.
얘가 어느 날 제가 가르친 적 없는 수화를 하는 거예요. 아들이. 제 아들이. 이게 뭐지? 나는 이, 이걸 한 적이 없는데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애들도 가르친 적은 없대요. 그 자기가 그냥 주워 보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가 필요한 것들을 수화로 하더라고요. 어, 수화라는 게 언어성이 있다는 거죠. 누가 만들어서 가르쳐 준 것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생겨나는 언어의 그런 언어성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수화라는 언어.
엄마가 농아인 학생들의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하민이는 말보다 수화를 먼저 배웠다.
하민아, 계란이 뭐야, 계란? 계란, 계란, 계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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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민아, 너 최고야. 하민아, 너 최고야. 야.
엄마 김주희 씨가 소리를 보여주는 사람들이라는 이름의 공부방을 만들면서부터 모든 게 바뀌었다. 모두 뒤늦게 수화를 배우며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다. 농학교를 다닌 학생도 있었지만 거기에서도 제대로 수화 교육을 받지 못한 경우가 많았다.
냥, 냥.
저희 학생들은 단 한 번도 백 퍼센트의 의사소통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무엇을 아는지, 지금 내가 대화가 잘 되고 있는지, 소통이 잘 안 되는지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때로는 아주 어려운 문제를 풀어놓고도 다 안다고 말하는 학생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쉬운 건지 어려운 건지를 알려면 시원하게 알아본 경험, 백 퍼센트 알아본 경험, 백 퍼센트 소통한 경험이 분명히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글로 들어갈까?
한쪽에선 식사 준비가 한창이다. 능숙한 칼질 솜씨를 보여주는 성림 씨는 이 공부방을 거쳐 대학에 진학한 선배다.
아, 네?
두 친구 다 여기서 재수하고 이 년 반 공부해서 대학교 들어가서 지금 졸업반이거든요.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아,
네, 여기서 학생일 때 공부하고 재수해서 대학교 들어가서 지금 스텝으로 와 있는 거예요.
오.
이렇게 선배들이 공부도 도와주고 끼니도 챙겨주는 든든한 도우미 역할을 도맡는다.
공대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두 명이 있고요. 아동미술학과, 아동보육학과, 사회복지학, 레저스포츠 다 달라요.
오.
네, 굉장히 드-, 이것도 드문 케이스죠. 왜냐하면 보통 농아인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다 누가 짠 것처럼 사회복지사 될 거예요, 뭐 농통역사 될 거예요, 이렇게 대답하고 마는데요. 근데 그게 정말 좋은 직업이죠. 근데 아이들이 그걸 고민해서 생각했다기보다는 굉장히 그 꿈에 대한 폭이 한정돼 있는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 스스로 탐색하는 시간도 갖고 해서 자기 꿈을 찾아가는 과정들을 꿈찾기라고 해서 매주 금요일마다 해요. 그래서 그 시간에 각자들 꿈을 찾아서 그 전공을 선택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친구는 기독교 교육이고, 누구는 아동미술, 누구는 사회복지, 누구는 뭐 레저 스포츠 이런 식으로 다 다르, 누구는 문헌정보. 그 꿈이 다 다르고요. 그래서 다 다른 전공으로 가요.
하고 싶은 꿈이 생겼다는 것만큼 귀한 경험은 없다. 목표가 있으니 누가 시키지 않아도 최선을 다한다. 수능이 코앞에 다가오자 학생들은 아예 이곳에서 합숙을 시작했다. 식사 당번을 정해 돌아가며 아침을 준비한다. 집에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들이지만 이젠 제법 솜씨가 늘었다. 대학을 목표로 합숙까지 하면서 공부하고 있지만 사실 그게 전부는 아니다.
아이들이 제가 수화하는 걸 다 창피했었거든요. 저랑 같이 맛있는 걸 먹고 집에 가면 지하철에서 제가 막 수화를 하면 눈치를 보면서 선생님 하지 마세요. 제 손을 실제로 맞기도 하고 말하는 척, 입모양, 소리는 하나도 안 나는데 입모양으로 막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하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손짓 자체가 창피하게 느껴졌다면 자기 존재가 얼마나 가치없게 느껴졌겠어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수화가 얼마나 매력적인 언어이고 얼마나 너를 시원케 할 언어인지를 알려주는 데 주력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은 이곳에서 생활하며 자신이 누구인지, 왜 공부를 하려고 하는지 스스로에게 묻고 답하는 시간을 갖는다.
내가 나인 것을 만족해하는 것, 내가 농아인인 것을 만족해하는 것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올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됐고, 제가 찾았을 때 그 시점이 언어였어요. 나의, 나, 나의 생각을 백 퍼센트 표현할 수 있는 언어가 있느냐 없느냐가 그 사람의 정체성을 굉장히 좌우하는 거죠. 사실 그래서 수화랑 정체성은 떼놓을래야 떼놓을 수 없는 관계.
드디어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보는 날. 아이들은 일찌감치 수험장에 도착해 있었다. 밤새 잠을 설친 김주희 씨가 뒤늦게 부랴부랴 달려와 아이들을 격려한다.
이렇게 보면 또 다 보여요. 아이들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아, 뭐라고 쓰신 거예요?
그냥 아이들 어젯밤에 아이들 한 명씩 생각하면서.
아, 각각 달라요?
네, 다 달라요.
네 시부터 네 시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기다릴게. 시험.
이제 새로운 도전이 그들 앞에 기다리고 있다.
어, 올해는 정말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더 넓고 더 거친 세상으로 당신을 떠나보낼 것이다.
자신의 언어를 갖는다는 것. 그래서 나의 생각을 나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 그 경험만으로도 아이들의 표정은 달라지고 있었다.
또 작년 이렇게 이.
자신이 말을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언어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 그것은 대학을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삶의 의미를 일깨워준 경험이었다. 이제 그 힘으로 세상과 당당히 만나게 될 것이다.